안녕하십니까 작가님. 아, 식단이랑 운동이랑 선수용이 있고 다이어트용 환자용이 있는 것처럼 혹시 작가를 위한 작가용 식단과 운동이 따로 있는지 궁금해서 여쭤보고 싶습니다. 공모전 일 회 포함 몇 개월 동안 아예 쉬지 않고 풀로 작업하다 갑자기 끙끙 앓게 된 이후 건강과 운동에 이제서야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. 모두들 덜하입니다. 운동에 대한 얘기는 하고 하고 또 해도 부족한데 잘 안 하게 됩니다. 왜냐면 어차피 안 들을 거잖아 이러면서. 저는 교수 생활도 육 년 하고 그 뒤로 멘토 생활하고 교육자 십 년 가까이 했잖아요. 그러니까 운동의 중요성을 아무리 얘기해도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. 운동은요, 본인이 잘 들어보세요. 운동은 누가 하라고 얘기할 때 가장 안 하게 돼요. 무조건 안 합니다. 그래서 운동에 대한 건 이거야. 내가 이거 해야 되겠구나 라고 느끼는 순간에 무조건 하게 돼 있어요. 나 이거 안 하면 안 되겠는데? 나 큰일 나겠는데 라고 스스로 느끼는 순간, 이거 일종의 공포스러운 순간인데 그게 올 때 운동을 하게 돼 있어요. 누가 미리 운동해라? 운동에 예방은 없습니다. 진짜 운이 좋아서 하늘이 도와서 내가 운동에 취미가 있어. 나 원래 운동을 해왔어. 이런 분들은 괜찮아요. 그런 사람들은 괜찮은데 보통은 내가 이런 얘기 들었어. 양세준이라는 사람이 그런 얘기를 했어. 서북의 저승사자 양세준. 또 그렇게 살다가 곧 저승사자가 찾아간다. 뭐라는지 알아? 웹툰 작가라면 신티크 펜 들 힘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, 형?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<laughs> 근데 아직도 양세준은 안 아프지. 다행이에요. 무슨 말이죠? 보통 운동을 안 하죠. 그래서 어, 나 운동 안 하면 큰일 나겠네 라고 스스로 느낄 때쯤에 하게 되거든요. 근데 그 순간이 왔을 때는 이미 살짝 늦은 상태예요. 그래서 몸에 뭔가 위험 신호가 뜬 거거든. 그러니까 기도 메타밖에 없어요. 그런 생각이 들었을 때 내 몸이 회복 가능한 장르로 망가져 있길 바라야 돼요. 운이 안 좋잖아? 나 운동 안 하면 큰일 나겠다 라는 느낌이 오는 순간 내 몸 상태가 회복이 안 되는 장르로 망가진 사람도 있어요. 그런 건 사람들은 그때부터 그냥 에이치피 바가 팔십 퍼센트를 깎인 상태로 쭉 가야 되는 거야. 근데 어떤 사람들은 지금부터 관리하면 다시 원상복구하고 간다, 이럴 수 있는 장르로 망가진 사람들이 있어요. 예를 들면 허리 디스크 연골 다 나간 다음 그 느낌을 받아버리잖아. 그럼 이제 어떻게 되는 거야? 나같이 되는 거야. 나같이. 기도를 잘하면 되겠는 게 아니고 <laughs> 어이가 없네 내가. 이것 봐, 이렇게, 이렇게 된다니까? 내가 이렇게 진심을 담아서 얘기해도 운동에 대한 선배, 교수님들 아니면 뭐 동료 시민의 얘기는 대표적으로 듣고 흘리는 장르라고 해야 되나? 그렇다고 운동에 좋은 얘기 막 하면은 막, 아, 쟤 운동 무새라고 비웃고. 그래서 이렇게 나 운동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라고 스스로 얘기를 할 때쯤이 되면 제가 이제 빠칭 하는 거죠. 어? 이거 얘기해줘도 되겠구나. 그러면 일단은 제가 경험으로 조언을 해드릴게요. 이거는 진짜 몸 상태가 바닥까지 갔다가 돌아온 사람의 얘기예요. 이것은 회귀자의 이야기.
지금 자체는 저도 몸이 좀 한창 때에 비해서 살짝 무너진 상태긴 해요. 저는 진짜로 운동 미친 사람처럼 했었어요. 거의 뭐 식단 관리하고 맨몸 운동 가지고 일 년 반에 걸쳐서 삼십삼 킬로그램를 뺐거든요. 일 년 반에 걸쳐서. 느리게 감량한 사람은 느리게 쪄요, 다시. 안 찔 수도 있고. 빨리 뺀 사람들이 유지가 힘든 거예요. 근데 저는 일 년 반에 걸쳐서 뺐기 때문에 진짜로 좋은 몸을 만든 상태에서 마지막 시즌 연재를 들어갔었어요. 어느 정도였냐면 저는 이제 닥터프로스트 연재 중에 시즌 일, 이, 삼를 연재하면서 시즌마다 한 번씩 응급차에 실려가 본 적이 있어요. 운동 안 하고 물려받은 몸 그냥 쓰기만 해가지고 몸이 마비가 되고 굳고 허리가 안 움직이고 사보타주 한 거지. 그러다가 이제 시즌 삼에서 사 넘어갈 때쯤에 제가 이대로는 큰일 난다. 나 이러다 죽겠다. 그래가지고 이제 식단하고 운동을 동시에 하는데 그때 일 년 반 정도를 꾸준히 해서 삼십삼 킬로그램를 뺐거든요. 그리고 몸 좀 좋게, 되게 좋게 만들어 놓고 그때 선생님이 대회 준비할까요? 이렇게 얘기할 정도로 빡세게 만들었는데 그 과정을 보면서 제가 느꼈던 거는 일단 일 번은요. 체중 관리가 사실 일 번이긴 해요. 연재 시작부터 실려갈 때까지 기간이 얼마나 됐냐고요. 그거 보고 재려고 하지 마세요. 내가 뭐, 나 연재 시작하고 삼 년째 처음으로 응급 구급차를 탔어요. 그러면 그래, 나 이 년 됐으니까 아직 일 년 남았나? 이렇게 재지 말라니까. 러시안 룰렛 같은 거야. 나는 반년 만에 당첨돼가지고 빵 터질 수도 있어요. 그거, 그 말 듣고 재려고 하지 말라고. <laughs> 어, 나는 처음 실려갔던 게 연재 시작하고 한 이 년 반 됐던 거야. 이 년, 이, 삼 년. 어. 아무튼 일 번이 과체중 상태에서 빠져나오는 게 사실은 되게 중요해요. 왜? 만약에 지금 과체중 상태잖아요. 그리고 웹툰 작가 중에 많은 분이, 마, 많은 분들이 과체중 아니면 지나치게 살이 빠져 있거나 그 상태로 유지가 되더라도 뭐라 그러지? 다 마른데 배만 나와 있는 비만 있죠. 그렇게 돼요. 근데 과체중이 되게 많아요. 근데 과체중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운동과 식단과 거의 모든 것의 효율이 다 떨어지고 내가 몸에 부담 가는 뭐 밤을 샌다거나 원고 마감을 한다거나 할 때 보통 사람보다 백 몇십 퍼센트의 데미지로 와요. 모든 면에서 비효율로 가거든. 그래가지고 일단은 과체중 상태에서 벗어나서 표준 상태 언저리로 오는 것부터가 첫 단계예요. 보통은. 특히 허리 이런 거는 과체중 상태로 연재를 하면 남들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난리가 납니다. 이건 너무 제가 겪어봐서 아는데, 보통은 이게 체지방이나 체질량 지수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은데, 보통 이제 몸 진짜 막 무슨 대회 나가려고 막 완전히 깎아내고 이런 사람들은 자기의 키 빼기 백오에서 백십까지도 가거든요. 내가 백팔십이야. 그러면은 백 빼면은 팔십이잖아요. 백십 빼면 칠십이잖아. 칠십오에서 칠십까지만 빼는 사람도 있어요. 근데 그거는 예쁜 몸 만들기에는 도움이 돼도 원고를 위한 몸이 아니에요. 그러니까 원고를 위한 몸은요, 멋진 몸, 예쁜 몸보다는 지구력이 있는 몸, 버틸 수 있는 몸이 되게 중요해요. 물론 나중에 가게 되면 다 만나긴 하지만 당장 초보, 초반 단계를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럴 때는 얼추 자기 키에서 마이너스 백 정도를 한 숫자가 있어요. 내가 키가 백칠십이다 그러면은 백을 빼봐요. 그럼 칠십 남잖아. 그 정도, 그 언저리. 그 건강검진을 하면은 표준에서 약간 과체중 나오는 고지 정도까지가 사실은 지금 버틸 수 있는 몸, 지금 지구력이 있는 마감용 몸 체중하고 맞거든요.
거기에서 근데 많이, 많이 오버가 됐잖아. 그러면 뭘 해도 데미지는 더 많이 받고 회복은 더 더디게 된다고 하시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체중 관리라는 게 일단 어떻게 보면은 운동을 하는 것보다 좀 먼저예요. 근데 운동을 통해서 같이 하면 좋죠. 그리고 규칙적으로 먹는 게 식단에서 되게 중요해요. 생각보다 되게 중요해요. 규칙적으로 안 먹잖아. 효과가 너무 떨어지는 거예요. 근데 마, 근데 웹툰 작가들 어때요? 너무 불규칙하게 먹잖아. 언제 먹어요? 배고플 때 먹지. 그럼 안 된다고. <laughs> 언제 자? 졸릴 때 자죠. 그럼 안 된다고. 근데 웹툰 작가는 하, 하라, 하지 말라는 거 다 하잖아. 엘리베이터를 안 쓴다. 그거, 그리고 밤 늦게 먹는다. 이 두 개만 가지고 초반에 한 육십, 칠 킬로그램 뺐어요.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. 내가 백 킬로그램 넘어갈 때부터 두 자릿수로 내려올 때까지 그것만 했어. 왜? 운동하면 몸에 너무 부담이 가니까. 백이 넘어갔는데 내가 백오? 백칠 막 이럴 때 운동을 하면 무릎이랑 이런 데 안 좋으니까 그때는 계단 쓴다. 밥 천천히 먹는다. 요것만 가지고 천천히 빼나갔었어요. 그리고 식단 같은 경우에는 몸 만드는 식단, 뭐 닭가슴살, 단백질 위주 식단 이런 거보다는 과식 안 하는 거, 느리게 먹는 거 되게 중요하고, 저는 두 끼만 일반식, 한 끼는 가볍게. 그 가볍게라는 건 예를 들면 뭐 두유라거나 닭가슴살 쉐이크라거나 뭐 그냥, 그냥 단백질 쉐이크라거나 요렇게 가볍게. 보통 저는 그거 일, 아침에 했어요. 아침에. 예를 들면 아침은 이제 일어났을 때니까 막 위장이 안 깨 있잖아요. 아침을 먹는 분들은 힘든데 아침을 안 먹어 버릇 하시는 분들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그냥 그렇게 뭐 쉐이크 아니면은 뭐 저는 이제 닭가슴살 소세지 그거 먹거나 아니면 사과 한 쪽 먹거나 그런 식으로 그냥 끝내고 점심 저녁만. 근데 과식하지 않고 느리게 그 정도. 그리고 작가용 운동 알려드릴게요. 작가용 운동, 여러분들 운동을 재밌게 해보고 싶어가지고 뭔가 재미있게 할 수 있는 스포츠를 찾는 거 정말 좋긴 좋아요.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탁구에 미쳐가지고 탁구를 엄청 쳤는데 그게 실제로 칼로리를 많이 쓰긴 합니다. 그래서 체중 관리에는 도움이 됩니다만 탁구도 어느 이상 미쳐가지고 치잖아요. 그러면 건강해지는 게 아니라 탁구를 하다 몸이 상합니다. 운동 중에서 재미있는 운동을 찾는 거는요, 양날의 검이에요. 일단 운동량을 올려주기 때문에 좋아요. 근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건강을 해칠 때까지 치게 돼요. 그게 문제야. <laughs> 그래서 건강을 위해서 운동을 한다 그러면 탁구, 볼링 이런 거는 특히나 비대칭 운동이기 때문에 많이 하면은요, 한쪽만 쓰기 때문에 안 좋아요. 그럼 이제 정말로 마감에 좋은 운동 뭐냐? 운동은 무조건 맨몸 운동과 달리기를 추천합니다. 여기서 이제 무거운 걸 드는 쪽은 본인이 몸 만들고 벌크업하고 이 근성장 시키는데 이 취미가 있는 분들, 그런 분들도 첫 번째는 안전과 부상 방지를 엄청 신경 쓴단 말이에요. 스쿼트가 좋은데 무릎에서 소리 난다는 것은 일단 체중 관리를 먼저 한 다음 하라는 얘기예요. 그래서 저는 아침에 일어나면 그냥 맨몸 스쿼트, 그 다음에 턱걸이 철봉 하나 설치했거든요, 집에. 그래서 터, 턱걸이 풀업, 풀업, 그 다음에 푸시업, 이 세 가지만 했었어요. 근데 그것도 처음에는 맨몸 스쿼트 스무 개, 턱걸이는 최초로 하나 올라갈 때까지 몇 달 걸렸고, 푸시업은 이십 개가 한 개, 뭐 이런 식이었단 말이죠. 근데 이제 그거를 하다가 일 년 반이 넘었어. 그럼 어떻게 되냐? 맨몸 스쿼트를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한 번에 백 개 하고 풀업. 턱걸이는 등만 가지고 반동 안 주고 열 개, 아홉 개, 여덟 개, 십부터 일까지 쭉 내려가는 거야. 삼십 초 쉬면서. 그 다음 푸시업도 안 쉬고 한 번에 팔십 개에서 백 개까지 가고 이렇게 돼요. 일 년 반 지나가면. 아, 참고로 여러분들 그 턱걸이봉은 문에다 설치하는 거 위험합니다. 저는 철봉을 샀어요. 아예. 그거 그렇게 될 때까지 뭐 한 일 년 반 정도 걸렸어요. 천천히 올라가는 거지. 그리고 맨몸 운동 뭐 무거운 거 들지 않아도 돼요. 근데 관절이 좀 아프다 그러면 그 사람은 일단 몇 킬로 빼고 나서 해야 돼요. 아까 얘기했죠. 키 마이너스 백 정도 선까지 가준 다음에 하면 좋다고. 그리고 이제 달리기. 달리기는 또 사람마다 아, 난 죽어도 못하겠다 이런 사람도 있고 하니까. 어, 맨몸 운동의 핵심은 내 몸의 무게만 가지고 운동을 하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는 살은 빠지고 근육은 커지기 때문에 맨몸 운동할 때 좀 자극이 없어져가지고 일부러 막 푸시업도 인버티드 푸시업 다리 올리고 하는 거, 풀업도 뭐 이상한 거 매달고 중량 줘가지고 하는 거 뭐 이렇게 하게 되거든요. 살찌고 미치도록 피곤한 게 그런 것 때문인가요? 무조건 피곤합니다. 과체중이 되면 제일 먼저 오는 게 체력. 내 체력 바가 상시 칠십 퍼센트까지밖에 체중이 충족이 안 돼요. 그리고 금방 떨어져요. 과체중 하나만 가지고도 거의 모든 퍼포먼스가 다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어떤 식으로건 그 범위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피해야 될 거 딱 하나. 피해야 될 거 딱 하나 뭐냐면은 빠르게 빼는 것만 피하면 돼요. 빠르게 빼면 그 이상으로 찝니다. 이건 진짜 맞아요. 그 빠르게 어느 정도냐? 뭐, 뭐, 한 달 만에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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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킬로그램 감량 이런 거 써 있잖아요. 그럼 가면 안 돼요. 위험한 거야, 진짜로. 아니, 내가 뭐 배우야. 배우여가지고 당장 뭐 다음 달에 찍어야 되는데 무슨 뭐 피골이 상접해야 돼. 그것도 다 수명을 엄청 써가면서 하는 거거든요. 맞다. 그리고 과체중이 진짜 무조건 가지고 오는 것 중에 하나가, 과체중은요, 아주 높은 확률로 경도 우울증을 가지고 옵니다. 이것은 과학입니다. 이것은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들, 심리상담센터 원장님들 다 얘기해요. 과체중의 위험 중에 제일 짜증나는 거, 제일 피곤한 거는 뭐냐면은 경도 우울증. 근데 그 거기서 독자들의 반응, 내 만화의 어떤 뭐 매출, 댓글, 악플, 뭐 대비가 안 된다, 공부 좀 떨어진다, 그거 좀 더해지잖아. 그러면 거기서 경도 우울증을 넘어서서 중증 우울증으로 확 가는 거야. 반면에 운동에 뭐 붙어있는 사람들은 앵간한 상태에서도 우울감 살짝 왔다가 가버려요. 그게 운동이 진짜 굉장하, 굉장하다니까. 저도 요즘 다시 그래가지고 맨몸 운동을 엄청 다시 또 시작을 했습니다. 특히 연말이잖아요. 이제 여러분 연말 되면은 내년 계획을 세우는 분들 많이 있잖아요. 근데 내년 계획을 세울 때 많은 분들이 그렇게 운동 다이어트를 많이 세우신단 말이에요. 근데 제가 뭐라 그랬냐면 운동 다이어트 새, 새해 계획으로 참 좋은데 과한 욕심 때문에 너무 계획을 빡세게 살면 어떻게 돼요? 삼월쯤에 포기하거든요. 빠르면 일월쯤에도 포기하고, 그러면 더 큰 우울감이 와요. 그러니까 아주 약한 계획을 세우세요. 오직 한 가지 목표에만 몰빵한 계획을 세우셔야 돼요. 그게 뭐야? 지속 가능성. 지속 가능한 수준의 계획인가만 온통 신경을 써서 그렇게 계획을 세워가지고 하셔야 일월 일일에 계획을 세우고 삼월 달에 관두는 그런 일이 안 벌어집니다. 내가 얘기하잖아. 그 헬스장 같은데 솔직히 기부금 영수증 끊어줘야 돼요. 거의 기부금 내듯이 가잖아. 일 년 빵 지르고 삼월쯤부터 안 나가잖아요. <laughs> 지속 가능성이 최고로 중요합니다. 제일 널널하게 계획을 세우는 거예요. 계획을 단기적으로 가져가야 돼. 이거 안 그러면 큰일 납니다. 제가 학생들 지도교수 할 때 휴학 상담을 하러 와요. 그럼 휴학 좋아하는 교수 없고 휴학 좋아하는 부모 없거든요. 왜? 아, 빨리 졸업시키고 치우려고. <laughs> 부모님들은 특히나. 근데 휴학 싫어하는 학생은 없어요. 휴학 다 좋아해. 왜? 학생을 좀 유예할 수 있잖아. 놀 수 있다는 생각이 있잖아. 근데 이제 저는 휴학 상담 오면은 안 말려요, 잘. 휴학 계획을 저랑 같이 세우는 게 이제 조건이에요. 휴학 계획을 세워가지고 옵니다. 그럼 제가 그것만 봐요. 보세요. 휴학을 하고 돌아오는 복학생들 열 명 중에 아홉 명은 거의 무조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이렇게 얘기해. 나는 휴학 시간을 날-, 휴학 기간을 날렸다. 나는 휴학 기간 너무 실패했어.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요. 근데 제 지도 제자들 중에는 복학할 때 되게 상쾌한 얼굴로 뿌듯해하면서 돌아오는 사람 많았어요. 그 비결이 뭐냐면 이거야. 계획을 막 세워가지고 옵니다. 막 휴학 기간 동안 무슨 뭐 작법서 떼고 뭐 원고도 해보고 여행도 갔다 오고 알바도 하고 막 써있어. 그럼 내가 보면서 휴학을 뭐 한 뭐 한 십 년 동안 하-, 할 건가? 뭐 이렇게 세워왔어. 그럼 저는 거기서 이렇게 물어봐요. 야, 이 중에서 네가 진짜 제일 마음이 땡기는 게 뭐야? 이렇게 물어봐요. 너의 마음속에 일 순위가 뭐야? 이렇게 물어봐요. 그러면 걔가 내가 뭘 물어보는지 아직 판단을 못하고 해맑은 얼굴로 이거요! 이렇게 얘기를 해. 이 방, 제일, 이게 제일, 제일, 저 마음이 제일 커요. 이렇게. 그러면 그 하나 빼고 나머지 다 지워야 돼. 지우고 이거 하나 플러스 하나만 더 정해봐. 그래서 한 두 가지 정도를 가져와요. 그럼 그 두 개만 남기고 나머지는 아주 작은 폰트로 바꿔놔요. <laughs> 계획서에서. 자, 보세요. 그 두 개를 세워놓은 애들은요, 대부분 휴학 기간 동안에 얼추 그 두 개를 합니다. 그리고 여력이 남으니까 나머지를 조금 더 해가지고 와요. 그럼 걔들은 복학할 때 마음속이 어떻게 되냐면, 나는 초과 달성하고 복학한 사람이야. 완전 얼굴이 그냥 뿌듯해. 광이 나. 근데 그 열 개를 가지고 휴학한 애들은 어때요? 열 개 중에 네 개를 하고 왔어도 난 실패했어. 사십 퍼센트밖에 달성 못했어. 근데 그 두 개를 하고 플러스 알파 한 애들은 방금 전에 네 개 한 사람보다 적게 했죠. 세 개밖에 못했잖아. 근데 얘는 난 초과 달성자임. 이런 얼굴로 복학을 한단 말이에요. 그게 얼마나 큰 차이가 있는지 아십니까? 그래가지고 저는 지속 가능성을 최우선으로 놓고 계획을 세워주는 지도를 했거든요. 근데 운동도 식단도 다이어트도 마찬가지입니다. 일월달 계획 세우실 분들은 반드시 그렇게 하셔야 돼요.